예, 이거 닛산 큐브거든 차량이.
네.
근데 지금 엔진이 덜덜덜 떨려가지고 음, 점검차 오셨는데, 중요한 거는 지금 플러그 코일을 다 다른 곳에서 교환을 하신 거야. 음, 여기 보면은 뭐 사 번 실린더 misfire라고 뭐 이제 문제가 있다고 뜨는 거거든.
아, 지금 이렇게 떨리는 거.
어, 그치. 떨리지. 근데 이게 여기 영상이나 이런 데는 그게 떨리는 게 잘 안 보일 수도 있어. 어, 그래서 이제 교-, 고장 코드를 먼저 보여준 거거든. 음, 이거를 점검하고 수리하는 것까지 한번 찍어보자. 이거 플러그 코일을 다른 곳에서 이걸 이제 엔진이 떤다고 해서 이렇게 교환을 했어. 근데 얼마 못 가서 또 지금 엔진이 떨어. 어, 뭐 그래서 경고등도 뜨고, 지금 저기 계기판에는 안 뜨는데 진단기 상에 경고등이 들어와 있고, 일, 이, 삼, 사 번인데 사 번에 문제가 있다고 지금 뜨는 거야, 이쪽. 이 모양이 나온 게 정상 파형이야. 근데 지금 요, 요 놈은 비정상적인 거고.
이건 그냥 일자 같아요.
어, 그 아까랑 그 다르잖아, 그치?
네.
중요한 게 뭐냐면 이게 다른 곳에서 다 교환을 하고 온 거잖아. 음, 그래서 설마 플러그 코일이 문제가 있을까 하고선 점검을 해본 건데 문제가 있더라고. 그러니까 새 거도 문제가 있다. 지금 보면 플러그가 잘 타지는 않은 것 같아. 근데 이놈이 나갔냐 이놈이 나갔냐 중요하잖아. 음, 점검을 한번 해보자고. 지금 여기 보면은 이게 반짝반짝 뭐 튀기고 있지, 불꽃. 근데 한쪽은 안 튀기고 있어.
근데 이 소리도 한쪽에서만 나는 거예요.
어, 그치. 한쪽에서 나는 거야, 지금. 지금 이쪽 거 있지?
네.
이놈 게 저희 차에 껴져 있던 거고, 이거는 그냥 우리가 뭐 실험용이나 이제 그런 거 하려고 있던 플러그고. 음, 아예 이건 아예 반응이 없잖아. 음, 이게 고장이 난 거야. 망가진 거지.
아, 원래 튀겨야 되는데.
음, 이렇게 타다닥 거리고 튀겨야 돼. 결론은 이놈이 불량이다, 이게.
보면은 엔진 소리도 아까는 뭐 이상하게 뭐 퍽퍽퍽퍽퍽 이랬는데 지금 그런 게 하나도 없지. 음. 이거 하나 교환하고 잡은 거야. 음. 엔진이 안 떨잖아. 그러니까 카메라에 담기지는 않아. 이게 떠는 게 진짜 엄청 심하게 떠는 것만 이게 보이지 잘 안 보여. 음, 경고등도 지금 이제 안 떠. 여기 보면은 이렇게 고장 코드 지금 아무것도 없어. 이거 같은 경우는 새 거를 교환하고도 음, 새 거가 고장날 수 있으니까 그것 때문에 한번 영상을 찍자고 한 거지.